안녕하세요 여러분, 홍또기입니다. 지금 저는 성수에 나와 있는데 오늘 원래 그 골프스토어 직원분 그 옷장 털기 하다가 집에 가려고 했는데 성수에 딱 그 요즘에 하이프한 브랜드인 인사일런스라는 브랜드 혹시 아시죠? 저도 몰랐거든요. 거기 팝업 스토어란데요. 그래서 놀러 오러 왔는데 원래는 솔직히 관심 없는 브랜드면 전 안 하거든요. 근데 마침 또 패션 유튜버 형님들, 우리 피터 형님, 또 런업 형님도 얼마 전에 왔다 가셨고, 또 깡스타일리스트 형님, 또 추통형님까지, 그야말로 약간 패션 유튜버의 모임이 아닌가. 그래서 이 홍또기가 빠질 수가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집에 가기 전에 거기 꼽사리 한번 껴가지고 이제 우연히 거기 팝업 스토어 현장을 촬영하러 간 것처럼 해서 눈도장을 찍는 거죠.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. Let's go. 아 근데 인사일런스 제가 봤는데 약간 그 gorpcore랑 스트리트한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제가 솔직히 좋아하는 느낌 아니에요. 근데 그래도 팝 한다니까 성수에 또 힙한 사람들 많잖아요. 그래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지금. 안녕하세요. 아 전화 보세요. 여기다 인사일런스. 여기에요, 여기. Our French Farm. 어디로 들어가야 돼 여기? 이건가? 이거 맞나? 여기 이거 아닌 것 같은데? 이리로 가는 건가? 이거라고? 이건 뭐야? 여기인가? 아 맞네, 인사일런스. 근데 사람이 굉장히 많은데 지금. 아 사람이 지금 굉장히 많은. 아 찍어도 돼, 찍어도 돼. 아 지금 안 돼? 지금 친구가 찍지 말라 해가지고 이거 지금 저기 피터 형님 계시거든요. 피터 형님이랑 지금 다 계신데 제가 몰래 제가 쇼핑하는 척만 하겠습니다. 지금 피터 형님 눈 맞춰가지고 일단 그렇게 하겠습니다 형님. 네. 아, 예, 아, 괜찮습니다. 아, 괜찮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장난이야 이거 씨. 아, 개웃기다. <laughs>
이거 왜냐면 이제 방해하면 안 되니까 피터 형님을 일단 한번 쭉 둘러볼게요. 어떤 느낌인지. 이런 거 바이커 모델 그런 것도 있고. 요거는 근데 어디서 많이 본 좀 디테일이지 않나? 이거 뭔가 그 한해 형님이 떠오르는 패턴이긴 한데. 요런 motorbike 자켓도 사실 작년에 굉장히 유행했었는데 이번에 또 데님으로 한 개 더 뽑았네. 그리고 요런 양털 플리스 이런 것도 있고, 아 요런 거 약간 빈티지 워싱한 것 같은 MA1 이런 것도 있고. 이것도 사실 내가 홈페이지에서 봤었는데 이게 살짝 그 몽클레어 그 스파이더 패딩 그런 느낌이다. 사실 여기는 약간 이지겜 느낌이고 여기는 약간 몽클레어 느낌이고. 그래가지고 물론 뭐 디자인의 그런 비슷한 연결점은 있겠지만 아 이게 이 브랜드가 지향하고 있는 그런 방향성은 대체 뭘까? 그게 좀 궁금하긴 해요 사실 개인적으로.
안녕하세요. 저희 홍또기님 맞으시죠?
네.
네, 저 브랜드 드롭핏 마케터 이영기인데요.
네. 아 안녕하십니까. 아 예.
네, 소통 최근에 계속 네, 맞아요.
아, 네, 형기님.
아, 근데
얼마 전에 연락이 드로핏이라 브랜드에서 연락이 무신사거의 최고의 브랜드라고 할 수 있는 드로핏 담당자님께서 연락이 왔는데, 아, 너무 영광입니다, 진짜.
아유, 너무 반갑습니다. 예. 조만간 또 한번 연락드리겠습니다.
네, 오늘 제 룩 평가 좀.
아, 당황스럽긴 한데, 네, 오늘 되게 힙하고 멋있게 <laughs> 입으셨는데, 네, 또 연락드릴게요.
오늘 진짜 성수 느낌으로. 감사합니다. 요거 이쁘다. 소재가 되게 반짝반짝거리는 약간 요런 소재 독보적인 브랜드가 그 뭐지? 스톤. 스톤이 되게 미래공학적인 섬유를 지향하는데 약간 그런 거 비슷하긴 해요. 이거 얼마 비싸겠다. 이것도 22만 2천 원. 뭔가 이를 좋아하시나 봐요. 여기 가격 책정하시는 분께서. 바이커 자켓, 아 이거 이뻐. 일단은 제가 둘러보고 이쁜 거, 제 개인적으로 전체적으로 마음에 드는 거를 한 3개 정도만 간단하게 한번 착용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입어볼 거는 제가 이쁘다고 한 바이커 자켓.
입어볼게요. 잘 보이나 이게? 이런 느낌. 전체적으로 살짝 빈티지 가공 들어가고 팔에 이렇게 바이커 포인트. 디테일들이 되게 좀 신경 써있다. 되게 짱짱하다 원단이 일단. 요런 느낌? 이건 첫 번째 재킷보다는 마음에 들어요. 개인적으로 디테일한 그런 건데, 아니 가죽이랑 이 울 이게 투톤인 게 마음에 든다 개인적으로. 이것도 마찬가지로 바이커 재킷인데 약간 varsity 느낌을 첨여한, 여기 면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 여기 투톤으로 가죽이 딱 돼 있고 면으로 딱 돼 있고 부직포 투톤 딱 돼 있고, 이것도 지금이야말로 스트리트하면서도 어떤 약간 그런 하이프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재킷인 것 같은데, 요런 느낌, 요런 핏 확대, 요런 느낌으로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민자 패딩 살짝 유광 형태. 이거 저희가 이번에 기획해서 개발한 건데 이렇게 손바닥에 이렇게 붙이면 heat reactive 소재라서 혹시 색깔이 변하는, 맞네. 제가 이걸 사실 입어본 이유가 유일하게 YKK 버튼이 달려있어가지고 전부 다 크롭한 형태 기장이었다면 이건 약간 좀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폼이 좀 넓게 나온 디자인이라서 사실 옷이 이쁜 게 제일 중요하잖아 사실. 이런 느낌으로. 어? 모자도 귀여운 것 같은데 이거? 이쁘다. 또 레전드인 게 우리 인사일런스 마케터 형님 나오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
인사일런스 룩으로만 오늘 이루어진.
네, 맞아요.
아 진짜요? 이 바지 되게 특이하다.
이거 FW 이번에 나온.
왜 수많은 페튜버들이 이 인사일런스 팝업스토어 현장에 오는지 그 이유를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. 마케터가 일을 잘하는 건지 아니면 브랜드 자체가 너무 이쁜 건지.
아, 이번 시즌 자체 미니멀한 느낌에서 조금 힙한 느낌?
네.
약간 좀 약간.
힙한. 아 근데 옷이 진짜 너무 다 예뻐가지고 뭘 살지 모르겠네. 어? 안녕하세요. 혼자 오셨어요?
아, 네, 혼자 왔어요.
이거예요?
네네.
인사일런스?
네.
저도 이거 봤어요. 인사일런스만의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
그냥 과하지 않고 항상 모던하고 그런 분위기가 가장 좋지 않나.
네. 네. 모던한 분위기요?
네.
키 몇이에요 근데?
저는 187입니다.
아 그래요? 구매하신다면 어떤 제품 혹시 구매하실까요?
저는 너무 사고 싶은 게 많긴 한데 일단 이 제품
네. 요거. 근데 사실 이거 저도 봤어요.
그렇죠.
이뻐가지고. 네.
유튜브 name이 어떻게?
아 홍또기.
홍또기요. 구독하겠습니다.
아 네. 아 구독 안 하셔도 돼요. 괜찮아요.
네, 해야죠 이거.
아 감사합니다. 하시는 김에 인스타로 말 좀요.
아유, 당연하죠.
아 네네.
언제든.
빨리 10,000명 모아야 돼가지고. 혹시 지금 하실래요?
아, 지금
아 네네. 왜냐면 또 말만 하고 안 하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네.
할 때 빠르게 해야 되니까.
아 네네. 요건데 팔로우 제가 걸어보면 제가 할게요.
안 해주시는 거 아니죠?
아 진짜 무조건 할게요.
아, 이게 하트까지 셀프로 하트까지.
<laughs> 세 개만, 세 개만. 저도 눌러드릴게요. 저도 눌러드릴게요. 진짜요.
6개로 그러면?
네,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
6개 눌러.
오늘 또 갑자기 레전드 착장을 입으신 두 분이 왔는데 너무 멋있어가지고 제가 말을 안 걸 수가 없었어요. 와, 이 자켓 미쳤다. So fire. 이거 어디 건가요?
이건 앤더스펠.
되게 웨스턴적이네.
이번에 나온 거여가지고
한번 뒤로 한번 돌아보실래요? 약간 살짝 보드 느낌도 나고 생로랑 느낌도 나네. 이쁘다. 이거 얼마예요?
70만 원. 70?
이너는 유니클로.
이너는 그냥 유니클로?
아 역시 옷 잘 입는 사람들 특 이너 유니클로.
그냥 반팔.
바지는 혹시 웰던 발렌시 카드 지갑?
바지는 웰던. 발렌시아가 카드 지갑이랑 이건 동전 지갑인데 서울이.
Holy shit. Holy shit. 신발 혹시 발렌시?
네, 발렌시아가.
진짜 멋있는 레전드 형님. 또 옆에는 진짜 멋있는 레전드 누님.
없어요. 저거?
아우터 뭐요?
앤더슨 브랜드. 이건 아크네.
아, 이거 얼마예요? 얼마예요?
40만 원대?
40만원? 괜찮네. 이거 바지는?
아크네.
아크네. 아크네 또 근본 브랜드죠. 얼마인데요?
100만 원대?
와씨, 인사 레전드 커플이네.
없어요.
신발 뭔데요? 신발 발렌시?
아니, 프라다.
와, 미쳤다. 쉐입 씨. 일부러 통 큰 거 신고 뒷굽 있는 거 나와가지고 땅에 안 닿게 하는 디테일 맞죠?
맞죠.
그 다음에 가방은 레전드 르포걸.
이번 신상입니다.
이번에 나왔어요.
야, 진짜 이뻐. 이거 얼마인데? 300?
그 정도예요.
맞죠? 근데 이렇게 옷에 투자를 많이 하시는 분이 어떻게 또 인사일런스 또 어떤 활동을 하세요?
초청 받아가지고. 전 그냥 패션.
패션 하세요?
네, 그냥 인스타에 사진 올리는 거 좋아해가지고.
어? 아, 팔으실래요? 오늘 팔로우 2 늘었다?
그거예요. 네.
1주주? 1주주?
네.
어, 이거요?
네.
<gasps> 레전드네?
저예요.
그러면 인플루언서시기도 하고 옷 잘 입으시기도 하고 실제로 보니까 멋있어.
저 섭외해서 관심이
솔직히 인사일런스만의 장점이 있어.
미니멀인데 포인트를 잘 잡고 가는 느낌?
아, 오늘 진짜 여기 인사일런스 팝업 스토어 진짜 너무 뜨거운 현장의 분위기인데 너무한 사람 다 모였어. 그래가지고 빨리 구매를 하고 나가야 될 것 같아. 다시 쇼핑으로 진지하게 돌아와서 가성비, 가심비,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으면서 이쁘면서 이번 FW를 책임질 무조건 있어야 되는 must have 아이템을 한 개를 고른다면은 진짜 일단은 그러면은 요거 그레이 요거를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내가 봤는데 너무 이뻐. 이쁘고 요거 실용성 있을 것 같아가지고 손이 짱짱하고. 이거는 근데 루즈하게 입어도 이쁜데 저는 그냥 딱 저스트 핏으로 딱 맞게 입는 게 이쁜 것 같아요. two-way니까 밑에 살짝 열어주고 이렇게 입을 것 같아요. 아, 요거를 벗어야 된다는 게 너무 슬프지만 일단은 구매를 위해서 벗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
인스타에 사진 좀 올려줘. 사진 찍었어? 찍어줄게.
아니, 나 한 장도 안 찍었지.
아, 찍어줄게.
이게 난 좀 이쁜 것 같아가지고 이거. 왜 치예요?